그러면은 이런 불편한 집에 어, 쉐어하우스인데 저희한테 임대인분들이 상의 이제 쉐어하우스에 대해서 문의를 할 때 이런 거를 좀 여쭤보시는 경우가 있어서 좀 이걸 또 넣어봤는데, 음, 쉐어하우스가 유행으로 그냥 지나가지 않겠느냐. 뭐 지금 뭐 쉐어하우스가 좋다라고 하는데 아, 이, 삼 년 되면 지나지 끝나지 않겠어? 뭐 요즘에 옛날에 뭐 노래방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유행했던 많은 아이템들이 있잖아요. 그 중에 하나 아닌가 하면서 걱정들을 많이 하세요. 근데 이거는 우리나라만의 문제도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현재 이미 쉐어하우스라는 프로그램이 보편화되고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공유에 관련된 사이트들을 제가 우선 모아놨는데요. 쉐어하우스도 마찬가지고요. 단순히 소유하는 거 말고 이제는 이용에 대한 거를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고 있어요. 소유하는 것들이 이제 좀 많이 어려워졌잖아요. 금액들도 많이 올라가고 비용도 많이 발생돼요. 그래서 그거를 이용하는 거에 대해서만 신경을 많이 쓰거든요. 이거 에어비앤비 홈페이지예요. 창문 열면 대문이 이렇게 나왔는데 에어비앤비가 집을 공유하는 프로그램이 아주 대표적인, 다 알고 계시죠? 예, 그런 프로그램이라서 좀 넣어봤고요. 두 번째로 왜 쉐어하우스가 있어야 되는, 더 좋아하느냐라고 말씀을 드리냐면은, 우리 임대인들 입장에서는 예전에는 여러 명이 함께 살고 있었지만 지금은 많이 달라졌잖아요. 갈수록 핵가족화되고 돼 있고 일 인 가구, 이 인 가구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 공간이 넓을 필요가 없고 기존의 넓은 공간들은 점점점 남는 공간이 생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어, 언론에서도 이렇게 나오기 시작했는데 아파트를 세대를 분리할 수 있도록 해서 세를 줄 수 있도록 지금 하고 있거든요. 유휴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쉐어하우스도 마찬가지 프로그램을 보시면 되고요. 세 번째로 임대 수입이 상승되는 효과가 나와요. 여기 계신 분들 거의 대부분이 요것 때문에 이제 관심이 있어서 보셨잖아요. 저도 이게 되게 관심이 있어서 시작을 했던 거거든요. 임대료가 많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보려고 하는데 지금 여기는 방이 다섯 개 있는 집입니다. 이 방이 다섯 개 있는 집에 한 세대 네 명 사 인 가족이 살게 되면 공간도 많이 날 뿐더러 어, 금액도 부담이 될 수 있는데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세 백육십만 원에 저희가 구 호 집인데요. 마포동 쪽이라고 어, 계약을 실제로 했었어요. 임대인이랑. 임대시장 조사를 했을 때 그, 어, 보증금 요 정도의 월세가 백육십만 원 정도였고, 근데 이걸 저희가 쉐어하우스로 바꿨거든요. 그 쉐어하우스로 저희가 지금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 보증금은 약 칠백만 원 정도, 월세금이 삼백오십만 원 정도 이제 수익이 나오고 있어요. 보시면 아홉 명이 살고 있습니다. 안방에 네 명, 조금 큰 방에 두 명, 좀 작은 방에 한 명씩 살고 있는데요. 요 계산을 해보면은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보증금 삼천에 월세가 백육십인데 어, 쉐어하우스라면 칠백에 삼백오십.
매월 약 백칠십만 원 정도가 월세가 올라갑니다. 어, 물론 요거는 만실일 때 얘기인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쉐어하우스는 계산을 해보면은 굉장히 많이 나올 수 있는데 운영을 어떻게 하느냐, 운영자들이 어떤 관점으로 어, 입주자들을 편리하게 할 수 있느냐, 더 오랫동안 잡고 있느냐, 요런 거를 좀 중요시할 필요가 있고, 그거에 따라서 이 수익률이 상승한 폭이 차이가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걸 굉장히 신경을 쓰시고 있-, 쓰셔야 되고, 임대료가 올라간다는 뜻은 무엇이냐면은 자산 가치가 올라간다는 뜻이에요. 기존의 아파트나 오피스텔, 조그만 빌라를 갖고 시-, 이제 한 호 정도를 갖고 있으면서 운영한다고 하면 조금 얘기가 달라질 수는 있지만, 그렇지 않고 요즘 고-, 꼬마 빌딩이라든가 뭐 다가구 다세대를 한 동으로 갖고 계신 그래도 임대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쉐어하우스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게 사실은 요거거든요. 아까 요 앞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임대료가 올라간다고 하는 것은 자산 가치가 향상이 되는 건데, 서울 시내 인근에서 어, 월세, 어, 매매 금액 대비, 투자 금액 대비해서 임대료 수준은, 어, 연 삼에서 사 퍼센트가 평균적이에요. 사 퍼센트는 굉장히 잘 나오는 거고요. 혹시, 어, 광고라든가 뭐 길을 가다 광고 문구를 봤더니 수익률이 오피스텔 오, 뭐 오 퍼센트, 육 퍼센트를 확정 보장한다 이런 것들은, 어, 어떻게 보면은 정확한 건 아니에요. 약간의 어, 작전이 들어간 거라고 보시는 게 훨씬 더 맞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수준에서는 연 삼에서 사 퍼센트를 보시는 게 맞고요. 그러면은 쉐어하우스를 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느냐? 육에서 십삼 퍼센트 평균 나올 수가 있어요. 위치마다 컨디션에 따라 조금씩은 다를 수는 있지만 중요한 거는 임대시장에서 원하는 임대 수익보다는 쉐어하우스를 통해서 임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건 확실하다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자산 가치가 향상이 될 수 있고, 그래서 요즘에 자산가라든가 투자자들이 몰리고 있고 부동산 시장이 좀 핫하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들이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